매주 일요일마다 농아인 교회를 갑니다. 그 교회에 가면은 저는 외로움을 느낍니다. 수어를 조금 할 줄 알지만은 그분들하고 소통은 잘 안 됩니다. 그분들의 손 동작을 제가 잘 볼 수가 없어서예요. 그분들이 저한테 질문을 하지만 전 잘 대답을 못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 속에서 저는 외롭습니다.
맨 처음에 농인을 만났을 때 농인들이 표정이 굉장히 리얼해서 굉장히 좀 무섭고 두렵고 막 이래서 약간 좀 이렇게 다가가기가 무서웠는데, 근데 진짜 아, 내가 그 사람들하고 말이 안 통해서 그랬던 거지 말만 통하면 저 사람과의 느낌, 나의 느낌이 같다라는 걸 알게 됐어요. 그래서 제가 아, 수화를 더 잘 배워서 그분들하고 소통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진짜 들더라고요.
언니가 농인이에요. 그래서 어렸을 때 그냥 언니가 없었어요. 제 기억에는. 언니가 방학 때 이제 집에를 와요. 동생이니까 이제 대화가 안 되니까 수화 가르쳐 준다고 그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르니까 언니가 저보고 막 바보라고 그러고 막 놀리고 갔는데, 세월이 막 흐르고 어느 정도 생활이 안정이 된 다음에 수화를 배워서 언니하고 소통을 잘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수화를 배우기 시작했는데, 그냥 수화 배워서 언니하고 말만 하면 좋겠다 했는데 지금은 잘해서 소통을 진짜 잘 하고 싶어요.
예전에 저희 딸이 6살 때 유치원에서 체육대가 있었어요. 부모님을 초청해서 저도 함께 갔었는데 저희 남편도 농인입니다. 저도 농인이고 그리고 저희 딸이랑 아들은 말을 할 줄 알아요. 그래서 4명이 함께 갔는데 운동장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거예요. 사람들이 막 이야기하는데 수화하는 사람들은 한 명도 없었어요. 저 너무 진땀이 나더라고요. 그냥 딸을 위해서 왔으니까 앉아서 자리를 잡고 같이 점심도 먹고 남편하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딸이 막 달려와서 저를 불렀어요. 엄마, 함께 가서 게임해요. 뭐? 우리 가서 달리기 시작해요. 그때 아, 아니야, 아니야. 난 못 들어서. 대신에 선생님 불러서 함께 달릴래? 라고 제가 돌려보낸 적이 있는데 그때 생각하면 너무 미안해요.
새로운 만남을 가지면서 되게 수어가 되게 우리말처럼 소중한 언어라는 거를 되게 좀 깊게 생각하게 된 것 같아요.
아주 잠깐이지만 농인분들 사이에서 같이 어울리고 싶은 그 마음을 가진 채로 그 속에 같이 있다 보니까 어느 한순간에 정말 외로움이 확 밀려오는 순간이 있었어요. 그래서 눈물이 약간 왈칵 하던 그 순간을 경험했는데 요즘에서야 농인분들을 접하는 사회가 조금, 아주 조금 열린 것 같은데 과거에는 정말 그 한 분 한 분들의 그 고립된 그 외로움이 정말 이루 말할 수 없었겠구나. 그 세계를 아주 조금 경험했던 것 같습니다.